아따야, 포도알이 겁나게 커불고만. 거봉! 아따마, 겁나게 커버렸던 고민 해결이 싹 장학봉! 네, 이제.
병임 씨 이 봉 시리즈 때문에 어이의 시청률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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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줄어.
아, 줄어. <laughs> 그렇지 않아도 지금 육십 회로 봉 시리즈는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봉이 없어요. 네. 천오백삼십팔 개 봉이 있는데 쓸만한 봉은 다 썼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봉과 함께 사연 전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직장인입니다. 졸업 후 삼 년 동안 다니던 회사에 사표를 내고 새 직장에 출근한 지 이제 막 보름 됐어요.
음.
오.
첫날부터 야근에 시달리다가 드디어 지난 금요일 회식다운 회식 자리를 갖게 됐는데요. 그날 노래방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병임 씨 그 신입사원 신보시 케이지 신입사원은 노래 한 곡 뽑아야 돼.
어.
맞아, 맞아.
음. 어. 뭐 다들 원하신다면 제가 먼저 한 곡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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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아잉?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laughs>
부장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셨어요.
아,
현진 과장 어떻게 좀 끊어봐.
당신의 삶 속에서 선배님들 사랑 듬뿍
이 노래 좀 끊어봐. 어,
아, 고마워,
받는 병임이가
어.
고마워, 고마워.
될게요. 네, 사랑해요.
아, 고마워요,
<laughs> 예.
네.
고마워요. 아, 진짜 정말.
와, 몰랐는데 <laughs> 이제 보니까 우리 병림 씨가 광신동가 와.
아, 너무 힘들다. 아,
저 광신도 아닌데.
어?
광은 바라봤어도 광신도는 아니에요.
야, 어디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하나 보네요.
아, 뭐 조금 열심히 해요.
응?
음,
자, 이럴 때는 어떤 노래를 불러야 되는지 우리 병임 씨를 위해서 현지 씨가 한번 시봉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게.
음.
예, 한번 시, 예, 예.
네, 아, 막내가 분위기를 아직 어, 파악을 못한 것
분위기를 아직 모르는 것 같아서. 예, 예.
음.
같아가지고 제 신과장이 아, 자,
음. 그렇죠.
어.
신과장!
아, 막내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어, <laughs> 네.
보고 배워. 자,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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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laughs> 어, 권사님 아니세요? <laughs> 배우기엔 좀 아직
<laughs>
어, 예.
그러네요. 네. 좀 더 연습 좀 하세요.
네, 그날 이후 제 별명은 광신도가 되었습니다. 노래방에서 찬송가 조금 불렀다고 저를 광신도 취급하니 제가 좀 과했던 걸까요?
음. 과하죠.
음,
예.
솔직히 좀 억울합니다.
음,
찬양을 꼭 교회에서만 불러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목사님.
음.
그래서 노래방에서 불러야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목사님.
네.
이럴 땐 어이해.
어이해.
아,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는 게 무슨 뭐 장소, 시간, 환경 이런 제약이 있을 수는 없어요.
네네.
문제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어?
어, 그 분위기에 이제 함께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광신도라고 하는
어.
네네.
그 이름까지 받게 됐는데, 뭐 목사님들 입장에서 보면 잘했다고 그러겠죠.
<laughs> 진짜요?
<laughs> 잘했다고 그러겠지.
어, 난 분위기 너무 깨가지고.
왜냐하면 그래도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빛은 빛으로서의, 소금은 소금으로서의 맛을 내는 건 맞다 하는 생각이 드니까, 특별히 이제 보수적인 목사님들은 엄지척을 하면서
예. 음, 음. 오.
네.
역시 믿음 좋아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목사님도 뭐 군 생활이나 이런 거 하셨을 때 노래 부르고 이럴 자리가 있지 않았나요?
음, 음. 어, 물론, 물론 불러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럴 때 나는 믿음이 좋으니까 찬송가를 꼭 불러야 된다라고 하는 그 강박관념이 음.
네. 음.
오히려 우리를 좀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
오.
근데 우리나라 노래 중에는 건전가요도 많이 있고 그런 분위기를 좀 살려주는 <laughs> 그런 노래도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목사님 어떤 노래를 부르셨나요?
아, 한두 곡 가방을 둘러매 뭐 이런 거.
아우, 언제적 가방을 둘러매야 돼요.
아니, 나는 우리 시대는 그런 거니까.
네. 어, 진짜요?
그렇지.
네.
사실 옛날 포크송 같은 경우는 가사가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복음성가 수준이에요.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분위기였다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숙제를 좀 안고 가야 돼요.
네네네.
자, 그러면 그게 잘못이냐?
음.
내가 그런 신입사원 신고식 때 씨씨엠을 부른 게 잘못이냐?
음.
아니면 잘한 거냐?
어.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오히려 담대한 게 아닌가, 이분이.
음.
그 안에 뭔가 있었어요, 이분은. 예. 전 담대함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분한테.
그 씨씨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컨템포러리 음악이란 말이에요.
음.
그런 거에 대해 가사를 갖다 붙였기 때문에 당시 유행했던 그런 노래들과 별 차이가 없는데 가사만 다른 거죠.
음. 음. 그치, 그치. 음.
또 하나는 잘잘못을 따질 때는 잘못은 없는 거예요.
맞아, 그쵸. 예.
그리고 특별히 이제 교회에서만 큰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노래 몰라요.
어.
음.
음.
아는 게 있어야지.
음.
진짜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그렇게 불렀어요.
음.
저 같은 경우도 그랬어요.
네.
어디에 놀러 갈 때 노래 자꾸 부르라고 그러는 게 제일 싫었어요.
오.
또 그때 노래 진짜 잘 부르는 친구들 한편으로 부럽기도 했어요.
음.
근데 우리는 사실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를 살리는 노래를 못했고, 그렇지만 용기 내서 그 복음성가를 불렀다는 거는 내가 볼 때 잘잘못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어.
문제는 그 회사의 그 사람들의 분위기를 계속 맞추고 갈 거냐.
음.
한편에서는 그 사람이 환경이고 살아온 삶의 스토리니까 음. 자기를 있는 대로 보여준 거다.
음.
시간이 지나면 저분은 신실한 사람이야.
음.
제가 볼 때는 쭉 가야 돼요.
어.
본인의 소신대로 가야지. 안 그러면은 그땐 그랬는데 네가 지금 이렇게 됐구나.
음. 음, 음.
막 이제 이러면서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아니, 신입사원 그 회식 때 복음성가 부른 여자가 그 다음에는 술을 그냥 있는 대로 잘 마시고 그냥 싸움은 있는 대로 다 한다면 <laughs>
네, 환영 때. 음. 그치요. 현진 씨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엔 아마 그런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막 비 내리고 막 이제 열차 출발하고 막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근데요, 목사님 그거 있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그 태진아 씨의 그 당신은 나의 동반자인가?
음, 음.
그 트로트가 원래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만든 거래요.
음, 음.
주님은 나의 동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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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는데 이제 이게 세상 노래를 나와야 되니까 그걸 당신으로 바꿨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거 부르면 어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걸 잘 알아야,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제 노래라는 게 그래요.
네. 네네.
하나님을 향한 찬송.
음.
우리가 사람을 이제 움직이게 하는 노래. 또 뭐 우리 일반적으로 부르는 뭐 클래식, 뭐 다양한 장르가 있는데 이런 노래는 죄고 저런 노래는 죄가 아니고 라고 하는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가사의 내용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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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가사의 내용이 파괴적이거나 또는 정서적으로 우리를 무너뜨리거나 하는 건 노래란 이름을 빌린 사회적인 악이 될 수도 있죠.
음.
왜? 문화적인 어떤 문제를 일으키니까.
음.
네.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노래라는 개념으로 놓고 볼 때는 우리가 음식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그 음식이 다 하나님께 선물이 되듯이 우리가 좋은 노래, 건전가요든 일반 유행가든 트로트가 됐든 간에 그것을 우리가 그냥 어떤 문화적인 영향력이 아닌 하나의 좋은 노래로 보면 다 그것도 하나의 여가 생활이 될 수도 있고 문화생활일 수도 있으니까 그 가사를 잘 보는 게 중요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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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 어, 어,
그리고 그 가사가 덕스럽지 않은 건 안 되겠다. 왜냐하면 음. 십구 금에 관련된 노래가 많이 있더라고요. 고속도로 그 그런데 그냥 그 틀어놓는 거는 너무 선정적인 노래들도 많이 있고 그 가사가 애들이 들어서는 안 되는 그런 가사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노래라는 개념으로 놓고 좋은 여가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어, 맞아요. 어, 어, 어. 음, 음,
사실 뭐 저도 기타 처음 배울 때 유행가로 배웠으니까 그때 복음성가 이렇게 활성화되지도 않았을 때였고 사회 적응 불가능한 자고 그런 때 무슨 찬송가를 부르고 그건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고 우린 우리의 길을 지혜롭게 가는 게 좋겠다.
어, 어, 음, 음, 어, 음.
나는 그냥 간다. 킵 고잉.
근데 오히려 광신도라고 얘기를 저기 신앙생활 하면서 한 번쯤 듣는 것도 멋진 일 아닌가요?
음. 아니 그렇게 듣고 나서 행동을 거기에 맞춰 가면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
예, 네, 네, 네. 음, 그쵸, 예, 네, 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 자기가 사실은요 크리스천이라는 것을 감추고 싶어 하거든.
예. 음,
음.
직장 생활에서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왜냐하면 그래야 행동에 좀 자유가 생기니까.
덕연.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이분은 노골적으로 표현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앞으로 험난한 길이 <laughs> 험난한 길이 있을 수 있게.
신분을 드러낸 거죠, 이분은.
예. 예.
당당하게.
익명의 크리스찬이 아니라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노래를 불렀던 거니까 기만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
네. 가. 네. 음.
오히려 더 당당한, 그리고 막 술 먹고 그럴 때 자 먹어 내가 운전해 줄게 뭐 이렇게 좀 오히려 당당하고 나는 사이다가 더 좋지 뭐 이렇게 나는 뭐 교회 다니니까 술도 못 먹고 나는 미안해 이러면 안 돼요.
네네. 오. 음.
더 오히려 당당하고 자신이 좀 넘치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쵸. 맞아, 맞아. 어. 음. 음. 용감히 담대히 <laughs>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상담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전달.
전달.
여러분이 영상 선교사가 되어주시는 길입니다. 함께 해주세요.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